안녕하세요. 꽃사슴으로 불려져 있는 모델 이은서입니다. 어, 저는 지금 데뷔한 지 칠, 팔 년 정도 되었고요. 이천구 년 스즈키 포토데이 모델로 또 데뷔를 했고요. 뭐 이천십 년도에 이제 뭐 땡땡땡 여가 유행했을 때 아시다시피 모든 많은 분들이 <laughs> 제 주변 분들은 다 아시는데 이제 바나나녀로 제가 이제 제일 이슈를 끌어서 이런 것 중에서 가장 큰 이슈가 됐던 것 같아요. 어, 모델로서의 가장 큰 장점은 내 안에 저도 모르는 또 다른 다른 매력들을 이제 끌어낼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섹시한 매력, 뭐 활발한 매력, 순진한 매력, 또 시크한 매력 등등 이런 것들을 꺼내볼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어, 제가 감히 따로 뭐라고 할 건 없는 것 같은데요. 제 인스타와 페이스북에 되게 많이 쪽지가 와요. 레이싱모델 또는 모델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래서 처음에는 제가 답장을 많이 해드렸는데 너무 많이 오니까 사실 지금은 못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무조건 이쁘다고 모델이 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이렇게 크지 않은 키로 지금 모델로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음, 자기만의 개성을 가지고 그거를 끝까지 믿고 지켜가면 충분히 승산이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기만의 매력을 자기 스스로 자신감 있게 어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어, 네, 저 구월에 가을에 결혼해요. <laughs> 축하 많이 해주세요. 음, 제 남자친구 같은 경우는요, 어, 교육업계에 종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성품이라든지 이제 인성이라든지 그런 게 되게 잘 갖춰진 청년이에요. 그래서 어른들한테 예의도 바르고 제가 존경할 수 있는 사람이어서 아, 이 사람이면은 결혼할 수 있겠다 싶어서 제가 이제 이런 결정을 내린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성당을 다니는데요. 이제 고해성사 보려고 줄을 서 있는데 그 바로 옆에 계시던 아주머니랑 막 이렇게 말씀을 나누다가 그 아주머님이 저를 좀 이쁘게 봐주셔서 이렇게 성당 아주머니의 소개로 만났어요. 결혼 후에도 당연히 활동을 하고요. 그리고 저는 모델이 저한테는 되게 천직인 직업이어서, 그리고 이제 또 작년 같은 경우는 제가 레이싱도 드라이버로서 데뷔를 했잖아요. 근데 올해는 결혼 준비 때문에 <laughs> 너무 바빠서 못할 것 같고요. 그리고 앞으로 결혼 후에도 제 본업인 이제 모델과 그리고 또 레이싱 드라이버로서도 활동을 할 계획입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음, 저는 늘 그렇게 항상 칠, 팔 년간 똑같이 말했던 것 같아요. 늘 노력하는 모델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했는데, 어, 역시나 노력하는 모델 되겠습니다. 많이 부족한 저이지만 앞으로도 지금처럼 꾸준한 응원 부탁드립니다. 저를 사랑해주시는 저희 꽃사슴 팬카페 여러분도 너무 사랑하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그리고 결혼 후에도 저 많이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